안녕하십니까. JBN 아나운서 엄지민입니다. 2020년 올 한 해, 여러분은 어떤 소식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올 한 해는 다사다난 이 네 글자로 충분하지 못할 만큼 많은 일이 있었고 특히 코로나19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2020년 중랑구는 코로나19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41만 중랑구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1,200여 공무원들의 열정 덕분에 각 분야에서 눈부신 성과를 이뤘습니다. 이에 중랑구 인터넷 방송국 JBN은 2020년 한 해를 되돌아보며 중랑구의 크고 작은 뉴스 21개를 후보로 정하고 중랑구 홈페이지와 직접 설문 등을 통해서 2020 중랑 10대 뉴스를 선정했습니다. 과연 우리 중랑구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중랑구의 핫 이슈는 무엇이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중랑구청 지상주차장이 중랑구민 광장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중랑구는 지난 7월 공공청사는 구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열린 공간이 돼야 한다는 철학으로 중랑구청 지상주차장을 중랑구민 광장으로 조성했습니다. 중랑구민 광장 조성으로 차량 통행로는 줄어들고 945제곱미터 규모의 푸른 잔디와 한껏 넓어진 보도가 주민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차가 많이 없으니까 공기도 좀 좋은 것 같고 매연도 잘 안 느껴지고 다니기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확 뚫려가지고 잔디도 쫙 보이고 여기 봉화산도 딱 폭포 내려오면 딱 한눈에 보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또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경사로 위에는 공연이나 행사를 할 수 있는 열린 광장이 설치됐습니다. 중랑구는 중랑구민 광장을 누구나 즐겨 찾는 중랑구의 명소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중랑구 최초 지식산업센터인 신내 데시앙플렉스가 착공 2년 만인 6월 완공됐고 280개 기업이 입주했습니다. 신내 데시앙플렉스는 서울 동북부 지역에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로 연면적 83,043제곱미터, 지하 4층, 지상 12층 규모로 공장과 업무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신내 데시앙플렉스로 많은 기업체가 지역 내로 유입돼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포문을 열었습니다. 중랑구가 취학 전 천권 읽기 운동과 북페스티벌 개최 등 다양한 생애주기 맞춤형 독서 프로그램 개발로 책 읽는 문화 확산에 힘쓰고 있습니다.
책은 결국 하나의 그 책을 쓴 사람을 만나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은 누구냐?
정말로 인류의 역사에 족적을 남긴 훌륭하신 분들이 책을 쓰신 걸 우리가 읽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훌륭한 분들을 우리가 이웃에서 바로 우리 동네에서 만나는 거하고 똑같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중랑구는 유동인구가 많은 망우역과 용마산역에 스마트 도서관을 설치한 것을 비롯해서 작은 도서관을 조성해 지역 내 어느 곳에서도 편리하게 책을 빌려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중랑구는 앞으로도 면목 유수지 도서관과 중화이동 도서관 등 지역 내 곳곳에 도서관을 조성해 생활 속에서 책과 더불어 여유를 즐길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코로나19라는 힘든 상황에도 고통과 불편을 기꺼이 감수하려는 헌신이 우리 사회의 희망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서울서베이 조사 결과 중랑구민의 기부율과 봉사율이 서울시 자치구 2위에 올랐습니다. 중랑구는 서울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와 함께 연중 성금과 성품을 기부받고 기부를 희망하는 주민은 동주민센터 등을 통해 언제라도 쉽게 기부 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다중이용시설을 중심으로 기부 돼지 저금통 등을 비치해 주민들이 자연스럽게 기부 활동에 동참할 수 있는 문화를 조성했습니다. 올해도 중랑구 곳곳에서 도시재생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됐습니다. 중랑구는 면목동과 망우동, 중화동 등 10개 지역이 도시재생 사업지로 선정돼 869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특히 망우동은 2020년 서울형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선정돼 사업비 100억 원을 확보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망우본동이 서울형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선정으로 본격적인 발전을 시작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망우본동이 정말 근심을 잊고 살아갈 수 있는 멋진 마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2018년 도시재생과를 신설한 중랑구는 2019년도에도 면목 패션 봉제 특정 개발진흥지구가 서울시 중심지형 도시재생사업지로 최종 선정돼 마중물로 사업비 200억 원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 10개 지역이 도시 주거 환경과 생활 편의시설 정비에 본격적으로 나서게 되는데요. 중랑구는 활발한 도시재생 사업으로 행복한 미래, 새로운 중랑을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올해도 깨끗한 중랑 만들기로 도시공간 개선에 집중했습니다. 중랑구는 쓰레기 무단 투기 방지를 위해 이미지 글라스에 빛을 투사해 벽면과 바닥에 이미지와 문자를 투영하는 LED 홍보 영상 장치인 로고젝트를 52곳에 설치했습니다. 중랑구민과 함께하는 새벽 청소를 비롯해서 도시미관을 위해 지역 곳곳의 간판을 새롭게 교체했습니다.
또 지역 내 방치된 공간을 활용해서 일상 속 예술 공간으로 조성하는 우리 동네 미술관 사업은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우리 동네 미술관은 주민들이 희망하는 지역을 선정해서 공간과 어울리는 벽화와 조형물, 경관 조명 등을 설치하는 공공미술 사업입니다. 중랑구는 앞으로도 깨끗한 도시 이미지 만들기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끌어올리기 위해 발행된 중랑사랑 상품권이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지역 내 할인마트 등에서 언택트 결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중랑사랑 상품권은 경기 침체 속에 합리적 소비를 원하는 주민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위축된 소비 심리를 끌어올려서 골목 상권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한몫을 톡톡히 했습니다. 중랑구는 앞으로도 중랑사랑상품권을 지속적으로 발행해서 지역 공동체가 상생 발전하는 기반을 만들 계획입니다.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보고이자 중랑구의 역사 문화자산인 망우리공원. 올해는 망우리공원이 서울의 대표 역사문화공원으로 한 걸음 나아가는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중랑구는 지난 7월 서울시로부터 망우리공원 관리권을 이관받아 본격적으로 역사문화공원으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9월에는 망우리공원의 영면에 있는 유관순 열사 합장묘에서 유관순 열사 서거 100주년을 맞아 기념식도 개최됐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역사적인 날입니다. 3.1운동과 위대한 독립운동의 상징인 유관순 열사께서 잠드신 이곳 망우리 공원에서 유관순 열사 순국 100주기 추모식을 우리가 함께 처음으로 이렇게 개최하게 되어 대단히 뜻이 깊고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망우리공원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유관순 열사와 한용운 시인 등 60여 분의 유명 인사의 묘소와 함께 숲과 산책로가 있는 아름다운 망우리공원에 가족과 함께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중랑구 교통에 새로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신내동에서 망우동, 면목동, 청량리까지 12개 역을 잇는 약 9.5km의 면목선 도시철도 사업이 지난 11월 국토교통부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2024년 착공될 예정으로 지하철 1, 6, 7호선과 국철인 경춘선으로도 환승이 가능해서 서울 동북지역 대중교통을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중랑구의 대중교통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높여줄 면목선이 조속히 추진되길 바랍니다.
SH본사 신내동 이전이 급물살을 타면서 중랑구가 서울 동부권 중심지로 도약할 기회를 맞았습니다. 중랑구는 지난 9월 서울시청에서 SH공사와 서울특별시와 함께 SH본사의 이전을 본격 추진하기 위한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강북의 이런 구도심과 강남의 이 신도시가 서로 잘 어우러지는 그런 도시로 나아가야 우리가 진정한 그 좋은 도시, 세계적인 도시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그 강남북 그 균형 발전이라는 취지를 살리면서 또 SH 본사도 발전하고 또 중랑구도 발전하는 방안으로 꼭 이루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이 양해각서 체결을 계기로 더 이 취지를 살려나가는 데 온 힘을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한 SH본사 이전 대상지의 용도를 준주거지역으로 변경하고 기존 도시계획시설인 학교를 폐지하는 지구단위계획 변경안이 통과됐습니다. SH본사는 직원 1,300여 명, 연간 방문객이 10만 명 이상 되는 대규모 공기업으로 중랑구의 지방세수가 증가하고 중랑구 이미지와 인지도 상승으로 민간기업 투자가 확대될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요즘 SH본사 이전 성과를 바탕으로 경제중심지 중랑을 기대해봅니다. 중랑 10대 뉴스를 통해 돌아본 2020년 한 해 어떠셨나요? 이외에도 10위권 밖의 주요 뉴스로는 국민 안심 마스크로 안정적 마스크 보급, 패션 도시 중랑 패션 브랜드 퍼플 론칭, 다양한 녹지 사업으로 자연과 어우러진 녹색 도시 중랑, 돌봄, 어울림, 일자리로 어르신이 행복한 중랑, 교육경비 자치구 4위 명품 교육도시 조성, 소셜미디어 대상 아시아태평양 스티비상 수상으로 소통도시 입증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2020년을 빛낸 중랑 10대 뉴스만큼이나 중랑구는 올해 빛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내년에도 더 좋은 모습, 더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걸로 확신합니다. 2021년 신축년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소망하는 모든 일이 뜻대로 이루어지는 희망찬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중랑구 인터넷 방송국 JBN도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미래, 새로운 중랑의 소식을 전하는 JBN 아나운서 엄지민이었습니다. 중랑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